사 학년 어린이 여러분 잘 지냈나요? 오늘은 소금과 모래의 혼합물에서 소금과 모래를 분리하는 실험을 할 거예요. 준비물을 먼저 살펴볼까요? 종이컵 두 개, 소금과 모래, 거름종이, 아이스크림 막대, 숟가락, 플라스틱 접시가 필요해요. 오늘 제일 중요한 약속이 있어요. 교과서에서는 실험 중에 알코올 램프를 이용하여 불을 사용하는데 우리는 사용하지 않을 거예요. 불을 사용하지 않아도 충분히 실험을 할 수 있답니다. 그러니 절대로 불을 사용하면 안 돼요. 이제 진짜 실험을 시작해 볼게요. 우선 받은 준비물 중에 동그란 하얀 종이 이름이 거름종이랍니다. 이 종이에는 눈에 보이지 않는 작은 구멍이 있어서 구멍보다 크기가 큰 알갱이는 이 종이를 통과할 수 없고 작은 알갱이만 이 종이를 통과할 수 있답니다. 여러분 잘 보라고 종이에 선을 그었어요. 따라 그리지 마세요. 점선으로 그은 부분을 찾아 선생님처럼 접어주세요. 종이컵 하나에 찬물을 절반 정도 받아오세요. 다른 종이컵에 소금과 모래를 부어주세요. 물 두 숟가락을 넣어주세요. 아이스크림 막대로 일 분간 충분히 저어주세요. 종이컵 안을 관찰해보세요. 물의 색은 어떤가요? 모래가 보이나요? 그렇다면 소금은 보이나요? 이제 거름 장치를 이용해 혼합물을 분리해 볼게요. 빈 종이컵 위에 거름 종이를 올려놓아 보세요. 가라앉은 모래들도 다 나올 수 있도록 종이컵을 몇 번 흔들어 바로 부으세요. 너무 세게 부으면 거름종이 밖으로 넘칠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 이제 시간이 조금 필요해요. 십오 분 정도 기다려야 한답니다.
이제 거름종이 위에 남아있는 물질을 살펴볼까요? 무엇이 남았나요? 맞아요. 모래만 거름종이 위에 남았어요. 그렇다면 종이컵을 살펴볼게요. 거름종이를 빠져나간 소금물이 종이컵 아래에 모여 있어요. 관찰이 끝난 거름종이는 지금 쓰레기통에 버려주세요. 다음은 증발장치를 이용해 소금물에서 소금과 물을 분리해 볼게요. 플라스틱 접시에 소금물을 부을 거예요. 종이컵에 있는 물의 절반 정도만 부으세요. 많이 부으면 증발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려서 다음 과학 시간 전까지 결과를 보지 못할 수도 있어요. 이 플라스틱 접시는 쏟아질 수 있으니 가족들의 손이 잘 닿지 않는 곳에 이틀 정도 두세요. 이십사 시간이 지난 모습이에요. 여전히 물기가 많지만 작은 알갱이가 보이기 시작했어요. 이틀 뒤에 볼 수 있는 플라스틱 접시의 모습이에요. 접시 위에 알갱이가 잘 보이네요. 색깔은 흰색이고 만져보니 까끌까끌해요. 우리가 처음 넣었던 소금이랍니다. 맛은 당연히 짜겠지만 절대로 먹지 마세요. 여러분들도 이틀 정도 기다려서 소금을 얻어보세요. 아이스크림 막대와 종이컵은 이십팔 일 수업에 또 필요하니 깨끗이 씻어서 말려두세요.